자, 십오 번 문제입니다. 세 실수 에이피큐에 대해서 함수 에프엑스를 절대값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줄 거래요. x가 p보다 작거나 같거나 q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 다음에 a 더하기 로그 이 x라고 줄 거래요. P, x가 p보다 크고 q보다 작을 때에는. 그러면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서 실수 전체의 집합으로의 일 대일 대응이 될 때 에프 이분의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라고 하는 문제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 함수의 그래프를 두 가지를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절대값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려지죠? 한번 그려보시죠. 자, 절대값 이의 x제곱 마이너스 사의 그래프는요, 대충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은 대충 네, 요, 요딴, 요딴 식으로 생겼어요. 여기, 여기가 사고, 그 다음에 여기 요렇게, 요렇게 해가지고 생겼죠. 그리고 여기가 이가 됩니다. 자, 이런 식의 모양으로 생겼고요. 그 다음에 a 로그, a 더하기 로그 이의 x의 그래프, 요것도 한번 그려볼게. 자, a 더하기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도요, 대충 어떤 식으로 생겼을 거냐면은 증가하는 요런 식의 형태로 생겼을 거란 말이야. 됐죠? 자, 그러면 내가 요거를 P하고 Q가 어딘진 잘 모르겠지만 피큐로 갖다가 잘라가지고 일 대일 대응을 만들려 그래. 그러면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예를 들어 피큐가, 자, P하고 Q가 이렇게 해갖고 잡힐 수가 있을까? 네, 없어요. 왜? 그러면은 P보다 작은 함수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요따구로 생겼거든요. 네, 다시 P, P보다 작으면 P보다 작은 쪽에서 그리는 거니까 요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생겼을 거거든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면은 만나는 애가 두 개 이상 생기기 때문에 일 대일 함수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쵸? 어, 그래서 아, 우리는 뭐를 알 수가 있다. 피큐가 어떻게 잡혀야 된다. 피큐는 반드시 이런 식으로 잡혀야 된다. 예를 들어 P가 이런 데 있어야 되고 Q는 이런 데 있어야 될 거야. 그래야지 P보다 작은 쪽에서 함수가 이렇게 그려질 거고요. 그 다음에 Q보다 큰 쪽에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죠. 됐지? 그리고 P는 또 어디보다도 위에 있어. 아, Q는 어디보다도 위에 있어야 돼. Q는 Y는 사보다도 위에 있어야 돼요. 왜? Y는 사보다 아래에 있으면은 하나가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고 하나가 이런 식으로 되면서 여기서 겹치는 애들이 생겨. 이렇게. 어, 아직 가기 전이니까. 높, 어, 올라가기 전이니까 겹치는 애들이 생겨요. 그래서 저것도 말이 안 돼. 그러면 오케이. 자, Q는 무조건 누구보다 커야 되냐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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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점이 지금 좌표가 어떻게 되지? 사 집어넣으면 삼이네. 예. 자, 삼 콤마 사거든요. 저 점이. 즉, Q의 값은 반드시 어때야 된다? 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P는 이보다 지금 작아야 된다 그랬죠. 그죠? 그러니까 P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제가 이제 대충 우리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P로 잘랐고 여기에 P, P로 잘랐고 여기 Q로 잘랐고 그 다음에 여기에 Y는 사가 있어. 자, 이렇게 있을 때 그래프가 하나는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야. 그 다음에 하나는 여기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란 말이에요. 그죠? 근데 Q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 저거 일 대일 대응을 만들어 주려면은 딱 사부터 지나가야 되네요. 딱 사부터 지나가야 되니까 Q값은 삼보다 크거나 같다가 아니고 Q는 삼으로 고정이네. 그럼 봐봐. 이제 여기에 저 a 더하기 로그 이의 x라고 하는 그래프가 적절하게 들어가야 되거든. 그러면 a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가 적절하게 들어가려면 예를 들어 여기를 끊어지지 않게 이렇게 해갖고 들어가면 됩니까? 예, 저렇게 들어가시면 마찬가지 얘도 또 어떻게 돼? 또 만나는 점이 또 두 개 이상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일 대일 대응이라고 얘기할 수가 없어. 그러면 저 함수의 그래프가 들어가면서 전체 실수를 다 채워주게 만들어 주려면 예, 요렇게 들어가셔야 되죠. 요렇게. 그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얘랑 얘가 서로 함수값이 서로 같아야지 피큐는 포함을 안 할 거고요. 예, 아니, P부터 Q 사이에서는 포함을 안 할 거고 그 다음에 너는 포함을 하고 너도 포함을 하니까 그 사이를 채워주면서 갈 수가 있다는 소리겠지, 그지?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야 될 겁니다. 따라서 P가 뭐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요. 우리 P가 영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어. 왜? A 더하기 로그 이엑스의 그래프는 점근선이 X는 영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보다 왼쪽으로는 그래프를 그릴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P는 영이 되어야 돼요. 그래야지 모든 실수를 다 우리가 포괄, 포괄하면서 함수의 그래프를 만들 수가 있죠. 어, 그러면 끝났네. 자, 영을 한번 집어넣어 보겠습니다. 영 집어넣으시면 얼마냐면은 여기 P점이 영, 영 집어넣으시면 삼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Q점의 좌표는 뭐가 돼야 돼? 삼 콤마 삼이 돼야 되죠. 아까 Q가 삼이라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삼 콤마 삼이 돼야 되니까 저거를 가지고서 갖다가 집어넣으시면 A 더하기 로그 이엑스에 집어넣으시면 삼은 A 더하기 A 더하기 로그 이의 삼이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우리 뭐야, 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삼이 a가 될 거니까 a의 값이 뭐가 된다? 로그 이의 삼분의 팔 이런 애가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f 이분의 p 플러스 q니까 p가 삼이, 아, p가 영이고 q가 삼이거든요. 즉 에프 이분의 삼을 구해달라는 소리고요. 에프 이분의 삼은 위쪽 그래프야, 아래쪽 그래프야? 아래쪽 그래프죠. p가 영이고 q가 삼이니까. 그러니까 아래쪽 그래프 로그 이의 삼분의 팔 더하기 로그 이의 이분의 삼을 계산해 달라는 소리고요. 그러면 너 로그 이의 사가 되니까 이다 이렇게 해갖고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네, 십오 번 끝.